제가 결혼을 해서 3년 차에 들어가는데 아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계속 성숙하는 모습을 제가 보면서 너무 좋은 거예요. 같이 너무 행복한 거예요. 그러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숙해 가는 것이 내 인생의 유일한 비전으로 삼아야 되겠다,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 성숙해 간다라는 것은 세 가지로 정리를 했습니다. 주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크기가 커져가는 것을 첫 번째로 잡았습니다. 왜냐하면 이거 예수님께서 주신 가장 큰 계명이거든요. 두 가지 가장 큰 계명 주셨을 때 하나님 사랑하는 거하고 두 번째 이웃 사랑하는 거하고, 그리고 구약으로 넘어가면은 십계명의 첫 번째는 내 앞에 다른 우상을 세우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었거든요. 우리는 이 세상의 우상이 될 수 있는 어떤 명예욕, 물질욕, 성공에 대한 어떤 욕심으로부터 이것을 하지 말아야지, 이런 욕심 갖지 말아야지 된다고 이게 푸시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, 더 많이 사랑하게 되고 이웃들 더 많이 사랑하게 될 때 이것은 그냥 자연스럽게 멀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것이 되기 때문에 첫 번째로는 그 의미가 굉장히 깊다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. 두 번째로는 내 한계를 알아가는 것. 얼마 전에 이런 얘기를 지인으로부터 들었습니다. 아, 내가 진짜 열심히 해서 이거 내 거라고 생각해서 열심히 했는데 회사가 날 잘랐어. 내가 회사에 이만큼 이룩했는데 회사한테 다 뺏기고 나왔어. 굉장히 억울해하셨어요. 근데 문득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이 세상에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나? 죽는 것은 다 똑같고 다 놓고 가는 것은 다 똑같고 영원히 내 거가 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, 이게 사실은 현실이거든요. 잠깐 있다 간다라고 하는 거, 성공을 통해서 정말 많은 것을 얻는다고 해도 정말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기 때문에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거. 세 번째로는 내 삶의 목표와 존재 이유가 명확해지는 것인데요. 이것은 첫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아주 긴밀히 연결돼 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목표, 목적, 의사가 되라고 만드신 적 없고 판사가 되라고 만드신 적 없고 하나님 사랑하라고 만드셨고, 그런 삶들 속에서 성장한다고 한다면 그 마음 가운데 우리를 짓누르고 있는 비전이나 목표들, 그런 걸로부터 자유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크리스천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억압받는 삶이 되는 거 아닌가? 굉장히 자유가 없어지는 삶이 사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. 근데요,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안에서의 그 비전을 라이트하게 세운다고 한다면 훨씬 자유로운 사람이 된다는 걸 요즘 깨닫고 있습니다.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사로잡혀서 그 사랑 가운데서 비전을 꿈꾸고 가는 사람, 아니면 이 세상의 노예가 되어서 거기서 정말 끌려가는 사람, 성공을 해도 그것이 성공으로서의 가치로 다가오기보단 그 후에 외로움과 그 뒤에 더 큰 불안감이 있는 이 세상에서 우리는 우리의 비전을 잘 결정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